안녕하세요. 그림으로 만나는세상 진재연입니다. 어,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네요. 어, 규칙적으로 하던 일도 이제 안 하게 되면 어, 좀 하기 귀찮아지거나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 영상이 또 반응이 또 이렇게 어, 인기가 좋지 않으니까 어, 재미를 잃어가긴 하는 것 같은데, 딱히 어, 소재를 또 어, 찾는 게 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어, 다른 영상을 찍다가 오랜만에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바이올린 연주자인 어머니와 오페라 가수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영국 출신의 영화 배우입니다. 어, 부모님의 직업 덕분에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을 따라 유럽 곳곳을 여행했고, 이 시기에 독일어와 프랑스어를 습득함과 동시에 유연하고 넓은 시야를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후 영국 국립청소년극단에 들어가 본격적인 연기 수업을 받았고, 졸업할 시기가 다가오자 이제 여러 아마추어 극단에서 러브콜이 쇄도했다고 해요. 어, 하지만 파이크는 러브콜을 전부 거절하고 옥스퍼드 와드햄 칼리지로 진학해서 그곳에서 영문학을 배웠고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합니다. 졸업 후 비비씨에서 방송한 티비 영화 A Rather English Marriage를 시작으로 몇 년간 티비 드라마와 영화 쪽에서 배우 커리어를 쌓아가던 중에 이천이 년 영화 공공칠 시리즈의 스무 번째 작품인 어나더 데이에서 본드걸인 미란다 프로스트로 발탁됩니다. 어, 하지만 전세계 영화 팬들 사이에 일명 이제 본드걸의 저주라고 하는 본드걸 역할은 어, 여자 배우 무덤이라는 인식이 매우 강했던 관계로 당시 영국에서 로저먼드 파이크의 팬들은 어, 그녀의 본드걸 발탁 소식을 듣자마자 이제 아, 이제 얘는 끝났다라고 이제 탄식했다고 합니다. 어, 거기다가 로저먼드 파이크가 담당한 대역은 어, 육감적인 매력을 지녔지만 이제 알고 보니까 제임스 본드를 배신하는 악녀라는 이제 뻔한 캐릭터였기 때문에 어, 당시로서는 그녀의 팬들은 이제 더욱 불안에 떨었다고 해요. 어, 다행히도 로저먼드 파이크는 본드걸의 저주를 피하는 데 성공하고 본드걸 이후에도 다양한 장르의 영화에 출연해서 꾸준하게 연기 커리어를 쌓아갑니다. 어, 백칠십사 센티미터의 키와 이제 금발이고 서구적이면서도 약간 고전적인 이미지를 지니고 있어서 어, 비비안 리 전기 영화의 캐스팅 일 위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고전적인 느낌의 영화뿐만 아니라 이제 액션, 블록버스터, 코미디 등 이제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 그때마다 어, 제법 괜찮은 연기를 펼쳐 보였는데, 공공칠 어나더 데이 이후에 출연했던 대부분의 영화에서는 다른 배우에게 가려지거나 이제 극중 역할이 어딘가 좀 배우 이미지하고 아, 안 맞아가지고 어, 좀 어색해 보이는 게 많았다는 게 좀 아쉬워요. 어, 그런데 이제 나를 찾아줘라는 영화에서 주인공 에이미 던을 완벽하게 연기하면서 어, 자신의 커리어에 이제 정점을 찍는 동시에 영화계에서 주목받는 배우로서 거듭난 데 성공합니다. 어, 인간 복수하기라는 니값을 톡톡히 해가면서 이제 프라이빗 워, 마리 퀴리 등 실존 인물을 주인공으로 하는 영화에서도 어, 대단한 연기력을 보여줬는데, 영화의 완성도와 흥행도에서는 주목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좀 아쉬움을 사기도 했어요.
아, 올해 퍼펙트 케어에서 훌륭한 연기를 보여주면서 골든글로브 뮤지컬 코미디 부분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지금 그리고 있는 배우 로저먼드 파이크의 두 번째 복수 스릴러 리턴 투 센더, 여기서 이제 소시오패스로 나와요. 약간 답 장르가 약간씩 비슷하게 나와요. 아, 여기서 이제 낯선 침입자한테 이제 강간을 당한 뒤에 이제 자기 꿈마저 포기해야 될 상황에 놓인 이제 미란다가 이제 분노를 이제 웃음 뒤에 숨긴 채 계획적으로 가해자한테 이제 다가가면서 벌어지는 범죄 스릴러 영화예요. 그리고 또 나를 찾아서로 이제 아카데미 여우조연상 후보 오르면서 이미 스릴러의 여왕으로도 불리는 로자먼드 파이크가 전면에 나선 작품입니다. 뭐 얘기는 단순해요. 이제 어, 완벽한 삶을 살았던 이제 미란다인데 어, 성폭행 당한 후에 이제 삶이 완전히 망가지고 이제 그런 가운데서 자기도 모르게 소시오패스 성향을 조금씩 드러내요. 자기가 자신의 삶이 뭉개진 그 남자한테 복수하기 위해서 조용히 칼을 갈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미란다가 복수하려는 건지 아니면 그를 용서하고 받아들인 건지 약간 가끔 헷갈리게 하는데 마지막 반전이 그녀가 이제 복수하려는 진심을 가감없이 보여줘요. 제가 이 영화를 보고 로자먼드 파이크를 좋아했어요. 뭔가 모르 이제 사이코패스 같은 그 소시오패스 냉혈한 연기를 정말 잘하더라고요. 영화 리턴 투 센더는 박찬욱 감독의 영화 친절한 금자씨를 떠오르게 합니다. 어, 얘기를 이끄는 주인공도 여자고 끔찍한 사건 이후에 복수를 이제 하는 내용도 비슷하죠. 하지만 그 전개 과정은 완전히 달라요. 리턴 투 센더 속 미란다는 때로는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오묘한 표정하고 알 수 없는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그래서 영화 속 미란다가 도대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궁금증이 커져요. 몰입도는 자연스럽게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어, 어느 순간에 미란다가 복수를 포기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런 이제 애매모호하면서 난해한 캐릭터를 로자먼드 파이크가 멋지게 소화해내요. 어, 그것도 소시오패스 성향을 드러내는 약간 야누스 같은 존재를 말이죠. 어, 앞서 나를 찾아서에서도 영혼 없는 눈빛으로 관객을 혼란케 했던, 했었는데 리턴 투 센더에서는 어, 좀 더 연기력이 높아졌어요. 어, 퍼펙트 케어에서는 진짜 또 한층 업그레이드된 연기를 보여줘요. 요전에 봤는데 어, 정말 재밌게도 봤고 음, 약간 사회에 시사하는 바도 있어서 조금은 섬뜩했습니다. 어, 로저먼드 파이크는 이번 작품에서 철저히 이제 미란다의 빙의에서 마치 미란다의 삶을 본 것처럼 그의 모습을 완벽하게 재현해요. 또 그 남자한테 이제 끊임없는 이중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계속해서 다음을 궁금하게 만드는 스릴러의 참맛을 제대로 살렸습니다. 어, 그래서 결말이 어, 짧고 강렬해요. 어, 대부분의 영화들이 다 그래 나와요. 어, 마지막 이제 그녀의 속내를 드러내는 장면은 정말 이제 섬뜩해요. 그러면서도 약간의 위트도 선보입니다. 그래서 더욱 끝이 강렬하고 복수극이 더욱 무섭고 신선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어, 아주 매력 있는 배우예요. 앞으로도 더 성장할 것 같은 연기파 배우입니다. 아, 이런 영화가 재밌긴 한데 아, 요즘 뉴스에 보면 이제 잔악한 살인 관련한 이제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그 범죄 수법이 좀 더 잔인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아, 이런 스릴러 장르의 영화를 보면은 그 범죄 성향이 있는 사람들이 보고 배울까봐 좀 겁나요. 하여튼 모든 범죄 같은 경우가 대부분의 매체를 통해서 많이 배워지고 하기 때문에 아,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점점 자극적인 영화들이 나와요. 아, 예전에는 좀 그러지 않았는데 자극이 있어야 아무래도 좀 흥행이 되니까 영화들이 점점 더 시각적으로나 스토리적으로나 점점 더 자극적인 게 이게 맞는 건지 싶기도 해요. 뭐 저도 사실 좋아하긴 하는데 걱정스러운 부분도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 날씨가 변, 날씨 변동이 좀 심한 오월이에요. 비 내리는 날이 좀 많고 비 내린 날은 좀 신선하고 살짝 선선하기도 한데 또 맑은 날에는 또 여름처럼 아주 어, 더워요. 어, 근데 그래도 오월이 좋습니다. 예. 뭐 사실 일 년에 며칠 안 되는 좋은 날 갖고 있는 계절이잖아요. 음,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뭐 그냥 저 혼자 그냥 빠르게 말하고 떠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들어도 무슨 말을 했는지는 뭘 잘 못 알아들으셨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어, 대충 내용으로는 어, 로자먼드 파이크라는 배우가 출연한 영화 한번 봐보시고 그다음에 어, 이 여자의 이제 얼굴을 갖다 한번 그려봤어요. 어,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뭐, 어, 아주 뛰어난 미인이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아, 이 여자의 그 오묘한 그 눈빛하고 약간 그, 어, 섬뜩한 그런 얼굴 표정이 있어요. 그걸 좀 살려서 그리려고 했는데 어떻게 그려졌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